우리 옆에 성도들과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손님을 잘 대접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반복해서 손님을 잘 대접하라. 이 손님이 누굽니까? 이 손님은 이 밖에서 온 사람입니다. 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 내가 안에서 잘 지내고 있는데 이 밖에서 누가 오게 되면요. 그래서 이 손님은 두 세계의 충돌이 일어나는 공간입니다. 두 세계가 만나는 공간이죠. 그래서 이 손님을 만나게 될 때는 두 세계가 충돌하기 때문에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손님을 박대하거나 적대하거나 또는 환대하거나. 롯에게 메시지를 전하는데 롯을 찾아온 손님들에게 창세기에 보면 아주 기가 막힌 일이 있습니다. 십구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들이 눕기 전에 성사람들이 전부 다 롯의 집에 찾아와서 그 다음 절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 너희 손님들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 거룩한 성경이기 때문에 이 원어를 차마 번역을 못한 이 상관이란 말이 성적으로 관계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폭력을 하겠다 그 말이에요. 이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됩니까? 밖에서 온 사람들에 대해서 그토록 적대하던 그 도시는요, 하늘에서 유황이 비처럼 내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완전히 갈아엎어가지고 뒤집어가지고 사해 깊숙이 쳐넣어버렸습니다. 이 사사기에 보면 아주 해괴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레위인의 여행 중에 자기 첩, 아내인지 첩인지 함께 이 베냐민 땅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베냐민 사람들이 얼마나 흉악하고 손님들에 대해서 적대시했냐면은 이 소돔과 고모라와 똑같은 일을 저질러요. 그 이 레위 사람들을 청한 그 손님의 주인에게 뭐라고 하냐면 우리에게 이렇게 그 사람을 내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들과 함께 관계하리라. 또 사사기 이 십구 장에 보면은 우리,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여러분, 내, 아, 내 밖에서 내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해서요, 정말 성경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아주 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경원에는요, 손님을 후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은요, 손님을 잘 섬겨야 돼요. 밖에서 온 사람, 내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나와 다른 세계에 와서 내 인생과 충돌되지만 그 사람을 잘 대접하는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문서에 보면은 이방 나그네를 잘 접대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신명기에도 보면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로마서 지금부터 이천 년 문서에는 이천 년 전 문서에는 손 대접하기를 힘써라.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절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한 이들이 있다. 누굴까요? 부지중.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는 가운데 내가 손님을 대접했는데 그 사람이 천사였어요. 천사가 보통 존재입니까? 하나님이에요. 내가 알지도 못하고 잘 대접했는데 하나님을 대접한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어느 날 장막에서 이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어디에 앉아있다고 되어 있어요? 장막문. 이 장막이라는 건 텐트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동 주택에 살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나그네였어요. 나그네가 나그네를 보고 환대한 겁니다. 우리 집에 오셔서 물 좀 드시고 가십시오. 간단한 음식 준비하겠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팔 장 읽어보면은요, 간단한 음식이 아니에요. 제일 좋은 그러한 곡식, 세스아, 아주 고운 거, 최고급 재료를 가지고 송아지 중에서도 아주 어린 송아지를 잡아다가 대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으로 나타나는 천사, 천사이신 하나님이 이 창세기 십팔 장 십 절에 보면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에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부지 중에 천사, 부지 중에 자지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 가운데 손님을 대접했더니 그분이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그분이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 내가 아들이 있으리라. 칠십오 년 동안 아들이 없는 집안에 아들이 생기는 그러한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출애굽기에 보면은요, 이 모세가 한 나라의 왕자였는데 살인죄를 저지르고 광야로 쫓아나, 쫓겨납니다. 이 사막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그러니까 사막에서 광야에서 나그네로 사는 사람을 데려와서 대접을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모세예요. 모세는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끌고 나가는 그 하나님의 이 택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냥 나그네 하나 대접했더니 그 사람이 모세였던 거예요. 여호수아에 가보면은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정탐꾼이 들어왔던 소식이 들려서 이 잡아서 이제 이 사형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라합이라는 여인이 여호수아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 여인이 두 사람을 숨겼어요. 그리고 잘 대접해서 보냈어요. 이 라합이 또 어떻게 됐느냐? 여리고가 망할 때 라합은 구원을 받고 라합이 기생이었어요. 몸을 파는 여자였어요. 기구한 운명의 여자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정탐꾼의 하나였던 살몬하고 결혼을 합니다. 살몬이 누군지 아세요? 살몬이 이 라합하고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사람이 보아스예요. 보아스가 누군지 아시죠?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 그리고 이 보아스의 후손 중에, 라합의 후손 중에 누가 나옵니까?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적군이지만 이 기생 라합이 적군인지 아군인지 그 사람에게는 손님을 대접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잘 대접했더니 그 인생의 비참한 인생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기생 라합, 몸을 파는 여자의 그런 가문에서 그의 그리스도가 나오는 놀라운 기적의 축복을 맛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나그네, 비록 내 밖에서 온 사람이라 할지라도 잘 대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잘 대접하라는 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의도적으로 아, 이 사람 대접하면 내 팔자 고치겠구나, 그러한 의도적으로 조건을 가지고 보상을 바라고 돕질 않았어요. 부지 중에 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천사일지 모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요, 내 밖에, 밖에서 온 모든 사람을 하나님 대우하듯이 대우하라는 거예요. 그게 부지 중에 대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요, 초대교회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감독, 이 감독은요, 초대교회 장로님들의, 초대교회 지도자들, 이 교회 장로가 되기 위해서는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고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그 다음에 꼭 필요한 덕목이 뭐냐면 나그네를 대접할 줄 알아야 된다. 밖에서 온 사람, 밖에서 왔기 때문에 연약하고 말도 잘 통하지 않고 아주 나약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잘 대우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사 장 구 절에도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지, 원망 없이 하라 그랬어요. 요한 삼서 일 장 오 절 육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은요, 비록 내 밖에서 와서 나의 문화와 나의 생활과 나의 삶과 충돌이 될지라도 아무 조건 없이 어떠한 보상과 기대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이 있기 때문에 잘 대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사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아브라함 집에 찾아온, 천사로 찾아온 하나님은요, 상징적인 게 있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찾아오신 분인데 그분이 누구시죠? 이 땅에 사람의 육신의, 육신의 몸을 입고 찾아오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예수님이 한 번 이런, 한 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면서 나는 집도 없고 너 나는 물건도 없고, 이 얘기를 하신 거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나는 지나가는 과객이다. 나는 나그네다. 손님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 사시면서 이 땅이 영원한 자, 본, 예수님께서 사실 본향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셨어요. 손님이셨어요. 그런데요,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자기도 나그네면서 나그네로 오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오신 천사, 하나님으로 오신 손님을 잘 대접했더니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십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은 손님 대접 잘했는데 그로 말미암아 천하의 복의 근원, 복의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인 우리의 조상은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이천 년, 사천 년이 지나서 대한민국까지 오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이 땅에 나그네로 찾아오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을 하나, 손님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잘 대접한 아브라함이 복을 받는 것처럼 이 땅에 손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잘 영접하면요, 우리도 같은 복을 받아요. 이게 놀라운 원리예요. 그럼 예수님을 잘 영접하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을까요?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이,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손님이에요. 그 손님을 잘 영접하고 잘 환대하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 그랬어요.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잘 영접한 나라는요, 다 복을 받습니다. 아시아를 보세요. 아시아에서 지금 한국처럼요, 한국의 이 문화력, 경제력, 이 모든 게 지금 일본보다요, 전 세계에서 더 인정받는, 이 아시아의 수많은 국가 중에서 예수님을 가장 잘 영접하고 예수님을 가장 환대한 나라 어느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나그네로 오신 예수님을 잘 영접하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놀라운, 이 땅뿐만 아니라 영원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위에 있는 밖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낸 사람이 누굴까요? 우리는요, 귀인들, 눈에 보기에 부자들, 권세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인 줄 아는데요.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막 껴안으시면서 어이구 잘 왔다 내 자녀야 그러면서 너 내가 배고플 때 밥 줬지, 내가 목마를 때 물 줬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저는 주님 만난 적도 없고 주님께 물 드린 적도 없고 밥 드린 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너 내가 배고플 때 밥을 줬는데 네가 가난한 사람에게, 배고픈 사람에게 밥을 줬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나였다. 네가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었는데 그 목말랐던 사람이 바로 나였단다. 여러분, 이 땅에요, 나그네, 손님, 가난한 연약한 사람들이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임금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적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그러니까 지극히 적은 사람 이 땅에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을 환대하고 그 사람을 대접하고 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변에 정말 손님들, 나그네들 잘 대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발 스완스라는 사람이 비즈니스의 삼십세 가지, 서른세 가지 법칙에 대한 책을 썼는데요. 그 중에 이런 법칙이 있어요. 웨이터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당신에게 아무리 친절하게 대할지라도 웨이터에게 무례한 사람은 절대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발스완스라는 사람이 고급 레스토랑에서 계약을 체결을 앞두고 있는데 어떤 그 웨이터가 실수를 해가지고 물을 그 계약할 사람한테 엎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정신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지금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데 물을 엎어버리고 교육 제대로 받은 거야? 집에 나온 거라. 그러니까 막 팔짝팔짝 뛰니까 브렌다 반스라는 의류 업계의 그러한 이 큰 손이 그걸 보고 조용히 계약을 파기해버렸어요. 다른 거는요. 다른 예는 어떤 예가 있냐면은 아이티 업계의 그러한 데이브 굴드라는 그러한 최고의 그러한 큰 손이 있었는데 똑같이 계약을 체결하는 똑같은 비슷한 일이 일어났어요. 웨이터가 또 물을 엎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뭐라 그러냐면 오늘 날씨도 더운데 아, 나에게 이 샤워를 해줘서 시원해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지 않아도 이 셔츠가 좀 셔츠가 오래돼가지고 바꿀 계획이었는데 확실하게 해줘서 고맙다. 이 데이비드 굴드라는 사람이 그 모습을 보고 당장 계약을 체결했다는 얘기죠. 웨이터의 법칙이 뭐냐면은 나보다 낮은 사람, 이 웨이터라는 건 상징적인 사람이에요. 나보다 낮은 사람, 세상에 보기 하찮은 사람, 을로 사는 사람, 서열, 꼴찌, 이런 사람들에게 대한 친절, 이런 사람들에 대한 환대가 그 사람의 본인격이라는 겁니다. 우리 마천세계로 교인들은요, 웨이터의 법칙을 잘 준수하는 그런 성도들로 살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행인들을 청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대접을 하시려거든 조건 보고 보상을 바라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오히려 갚을 것이 없는 지나가는 나그네들, 손님들, 다시 만날 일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손대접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밖에서 온 사람이 누굴까요? 내 남편일 수 있어요. 갓 결혼한 부부는요, 남편은 밖에서 온 사람이에요. 아내도 밖에서 온 사람이에요. 다 밖에서 왔으니 서로 언어도 틀리고 삶도 틀리고, 그러니까 이 밖에서 온 사람들 잘 환대하고 대접을 하면요, 결국에는 안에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되는 겁니다. 남편이 내 편 되는 겁니다. 사위고 며느리고 전부 밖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밖에서 왔으니까 안 맞을 수 있어요. 밖에서 왔기 때문에 문화적인 그러한 세계의 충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말씀 굳게 믿고 잘 환대하시고 접대하면요, 밖에 있는 사람이 다 안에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래서 밖에 있는 손님은요, 절대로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그래서 밖에 있는 사람은 언젠가는 내 형제가 될 사람들이고 내 가족이 될 사람들이고 다 내 사람이 될 줄로 믿고 천국에서 같은 백성이 될 줄로 믿고 그렇게 환대하며 사는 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스쳐가는 수많은 손님들 나그네가 있습니다. 접대하고 환대할 때 갚을 것이 있는 사람, 갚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아무 보상 없이 기대 없이 조건 없이 아브라함처럼 부지 가운데 천사를 대접하는 아름다운 백성들, 그리하여 하나님께 상을 받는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이 땅에 나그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의 역사가 남은 인생 살며 지나간 모든 손님을 하나님처럼 여기고 친절을 베푸며 살기를 소망하고 돌아가는 마천세계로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위에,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봉사자들 머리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